을 증원한다는 계획 아니겠습니까? 모든 부처 해당될 계획 잠깐 들어주십시오. 우리 소방이 1,500명, 경찰서가 파출소 지구대 현장 인력 위주로 해서 1,500명, 군 부사관 1,500명, 그다음에 사회복지 공무원 1,500명, 특수교사, 유치원교사 합쳐서 3,000명, 그다음에 근로감독관, 집배원, 인천공항 제2터미널 CIQ 인력 등 이렇게 해서 약 12,000명이, 또 가축방역관, 재난안전관 1,500명, 여기서 한 12,000명이 되는데요. 제가 이제 안행했기 때문에 경찰 공무원들, 소방공무원은 진즉부터 인원을 늘리겠다는 장기적인 계획을 다 갖고 있는 것이거든요. 우리 교육부 부총리님, 지금 특수교사 1,500명도 이게 계획을 갖고 있던 거 아닌가요?
예, 특수교사도 계속 이제 부족한 상황이어서 그걸 보충하는 의미에서 이번에 충원하는 상황입니다.
우리 복지부 건차관님, 이게 1,500명 우리 사회복지 공무원 늘리겠다는 계획도 금년에 당장 세운 게 아니라 옛날부터 계획돼 있던 거 아니에요?
네, 그렇습니다.
지금 대부분 계획들이 내가 각 부처별로 계획을 다 뽑기로 계획돼 있던 내용들인데 이걸 조기에 좀 빨리 실시를 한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이지 완전히 100% 신규다. 저는 이렇게 판단이 안 서는데 제 말이 맞나요?
예, 그렇습니다.
우리 기재부 장관님, 제 말이 맞나요?
네.
좀 일찍 뽑아 땡기는, 일찍 뽑는 거 아니겠어요?
네. 대부분이 그 계획이 있는 것을 좀 일찍 뽑는 것 같습니다.
근데 많은 언론이나 신문들은 이게 이번에 지금 예정됐던 인원이 아니라 별도로 뽑아서 평생 일한 공무원으로 부담이 가는 것처럼 언론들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건 적절한 지적이 저는 아니라고 판단이 되는데 맞습니까?
대부분 이제 저 위원장님 말씀이 맞고요. 또 그중에 일부는 또 이제 새로 좀 계획을 세운 것도 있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. 어쨌든 제가 안에 계실 때 소방이나 경찰이나 이런 정도 안전종과 관련된 안전처 예산과 관련된 부분은 작년 특히 사이 우리 세월호 사건 이후 안전종과 관련된 이런 대폭적인 것을 늘려야 되는 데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런 장기적인 계획들을 우리 행자부 측이라든가 모든 부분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. 예, 이 정도 저는 말씀이 드리고요. 제가 말씀드린 게 대부분 이해하고 계시라고 생각하고요. 금년에 당장 세운 게 아니라 옛날부터 계획돼 있던 거 아니에요?
네, 그렇습니다.
지금 대부분 계획들이 내가 각 부처별로 계획을 다 뽑기로 계획돼 있던 내용들인데 이걸 조기에 좀 빨리 실시를 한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이지 완전히 100% 신규다. 저는 이렇게 판단이 안 서는데 제 말이 맞나요?
예, 그렇습니다.
우리 기재부 장관님을 증원한다는 계획 아니겠습니까? 모든 부처 해당될 계획 잠깐 들어주십시오. 우리 소방이 1,500명, 경찰서가 파출소 지구대 현장 인력 위주로 해서 1,500명, 군 부사관 1,500명, 그다음에 사회복지 공무원 1,500명, 특수교사, 유치원교사 합쳐서 3,000명, 그다음에 근로감독관, 집배원, 인천공항 제2터미널 CIQ 인력 등 이렇게 해서 약 12,000명이 또 가축 방역관, 재난안전관 1,500명, 여기서 한 12,000명이 되는데요. 제가 이제 안양에 있기 때문에 경찰 공무원들, 소방 공무원은 진즉부터 인원을 늘리겠다는 장기적인 계획, 제 말이 맞나요?
네.
좀 일찍 뽑아 땡기는, 일찍 뽑는 거 아니겠어요?
네. 대부분이 그 계획에 있는 것을 좀 일찍 뽑는 것들입니다.
근데 많은 언론이나 신문들은 이게 이번에 지금 예정됐던 인원이 아니라 별도로 뽑아서 평생 일한 공무원으로 부담이 가는 것처럼 언론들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건 적절한 지적이 제가 다 갖고 있는 것이거든요. 우리 교육부 부총리님, 지금 특수교사 1,500명도 이게 계획을 갖고 있던 거 아닌가요?
예, 특수교사도 계속 이제 부족한 상황이어서 그걸 보충하는 의미에서 이번에 충원하는 상황입니다.
우리 복지부 건축가님, 이게 1,500명 우리 사회복지 공무원 늘리겠다는 계획도